저희 학교 오늘 축제해가지고 여기 행정동 무슨 클템? 하고 전용준 왔다 했거든요. 전 누군지 잘 모르지만 아무튼 롤 해설하러 왔다고 하고 저희 쿠폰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무료 교환권 가지고 푸드트럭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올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축제인데 축제 느낌이 하나도 안 나요. 짜라란. 아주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하는 학교구만. 언제 봤냐 이렇게 해서?
다 받을 거지?
어.
5개?
어.
먹부림 가져.
아, 맛있겠다. 오늘의 와드. 아, 여기 한글로 써놨네. 엔진의 헬레니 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 집들이 하는구만.
자, 타임 캡 25분입니다. 충분히 끝나요, 진짜. 링 안 걸리면. 아, 파이팅! 파이팅! 3, 2, 1, 출발!
빨라 빨라 빨라. 하나, 둘, 셋, 넷.
I be on the top, top, winner.
한 번에 한 번에 완성. 여기 앉아.
둘, 셋, 넷.
야, 진짜 잠깐만. 천천히 잠깐. 야, 찍기 어려워. 가자. 잘 뛰어. 너 힘들어.
Everybody's type, but nobody can deny. You know I get it, get it. 나는 아무리 봐도 완벽한. 뜨겁게 말해봐, 뜨겁게. 다가온 이 눈빛하고 come at me.
아,
시체 찍는 중. 파밍하자.
다 멸망. 다 멸망.
저는 새로 생긴 파불고기 하는 양철 식당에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 우와. 아,
팥은 뜨거면 바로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보자. 어디 8만 원짜리 성능 보자.
이거 진짜 뺏겼다 지금.
<laughs> 엄청 조그맣네?
그러니까 나는 사진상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잡고 쓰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사라고 하셔가지고 어디 대야 돼?
되게 그니까. 교수님 사주신 거야?
아니 너
어디다?
이마에 다는 거 아니야?
귀에다
아니 아무데나 대봐 아무데나.
이마에 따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네. 눈썹 끝 1, 2cm. 내 눈썹의 끝에서 아, 그 관자놀이에 재라는 거 아닌가?
그니까 특별한 아니야.
1시간 정도 보관을 하고 쓰면은 정확하대다.
된 거야? 소리가 안 나?
소리가 안 나.
소리를 뭐 설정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잴수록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딴 데 대보자. 막 모니터 이런 것도 재보고.
그니까. 저기 여기 엄청 뜨거우니까. 여기.
체온계를 물어내리면은
아, 표면 어차피 표면 온도
뭐야? 너무 핫이라는 건가?
너무 뜨거운 것 같은데?
체온계잖아.
그러니까 <laughs>
범위 밖은 안 나오지.
그러면
만두.
만두?
Yeah, our country traditional
몽골
우와.
food.
맛있다.
I made today.
완전 만두.
이거 맛있어.
보이나? 여러분, 이거 어드벤트 캘린더라고 혹시 아세요? 외국에서 크리스마스 기다리면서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뜯는 그런 캘린더인데 얘는 이제 트롤리 거라서 안에 이렇게 트롤리 젤리가 하나씩 들어있어요. 제가 이거를 엄청 좋아하는데 작년에는 남자친구가 하리보로 사줬는데 올해는 트롤리로 선물을 받았습니다. 오늘이 지금 11월 30일이라서 내일부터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뜯으려고요. 디펜스 날짜가 결정이 났거든요. 12월 11일로. 그 전에 논문 초안을 제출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 초안을 11월 30일, 그러니까 오늘까지 제출을 해야 되는데 취직을 그래도 조금씩 준비를 하고는 있는데 한 군데 apply 한 데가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면접을 화상으로 진행을 한다고 연락이 왔는데 그 면접이, 그러니까 디펜스는 12월 11일인데 그 전날 잡힌 거예요. 진짜 다행히 화상 면접이어가지고 안 가도 돼서 그건 어느 정도 괜찮은데 오늘까지 그 면접을 위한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하래요. 근데 제가 어제 주말 내내 디펜스 자료 만들고 하느라 아직 하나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밤 11시까지 제출이라서 오늘은 하루 종일 그것만 하려고요. 11시 59분까지 제출인데 한 두 페이지 빼고 다 만들었거든요. 10분 정도 발표 잘한지 확인해보고 제출해야 될 것 같아서 우선 밥부터 먹고 두 페이지 후딱 만들고. 맛있겠다.
너무
현서 오빠가 추천해준 맛집. 이름이 뭔지 까먹었네. 짜라라. 아, 맛있겠다. 양 짱 많음.
갑자기 눈을 피해.
진짜 맛있다.